짜잔! 아니! <laughs> 일단 소리를 좀 줄여야겠군. 여러분들 혹시 <clears throat> 야외이시라면 빨리 빠르게 이어폰을 끼시고 집안이시라도 뒤에 문 한번 확인해 보시고 문 잠그시고 헤드폰 끼세요. 자, 한번 봅시다. 자, 뭐 하는 게임일까? 일단 건드려 볼까? 죽었네? 뭐지? 고용되지 않음. 고용하려면 51원이 필요하고요. 업그레이드 하려면 5원이 필요해. 이제 1원 벌었고. 때리면 되는 거야?
この変態。
다 죽어라!
そんな、やられた。やられた。
이야!
ダメ。負ける。
와우. 와우. 여러분, 휴지 집어넣으세요. 휴지 집어넣으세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うわ、痛い。
좋았어. 업그레이드 좀 해볼까? 오케이. 레벨업 하셨고.
もうダメ。
완전 쉽지.
うわ、痛い。
이야!
ダメダメ。やられました。もうどうしてですの？やるわね。
야, 이거 내가 자꾸 주워줘야 돼? 내가? 너무 귀찮다. 아니, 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거 뭐야? 트윈테일, DLC 윌, 헤어팩, DLC래. 미친. 개쓰레기 같은 게임. <laughs> 무슨 트윈테일 머리 하나가 DLC야? 야, 이 쓰레기 같은 놈들아. 포니테일도 DLC고. <laughs> 이런 미친. 고양이귀 DLC고. 아주 덕심을 잘 파악하고 있어. 인정합니다. 소드도 DLC야? 다 DLC야 그냥. 뭐야 이건. 환생에 필요하다는데?
やるわね。ダメ。何すんの？
죽어!
やられちゃった。
그렇지. 이야!
やられ
야, 옷 찢어지고 이런 이펙트는 없나요?
이게 무슨
うあた。
그거야?
まだまだ。
어서오세요, 라방님.
ちょっと。
와우. 여러분들 휴지 집어넣으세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건전한 게임이야. 못된 애들을 쥐어 패는 게임이지. 이게 이래서 그래서 왜 죽어 갑자기? 이야! 우, 힘들어.
もうダメですわ。
좋았어. 돈이 이 정도고.
痛い。
아, 이렇게? 알겠어, 알겠어.
どうして？何するの？
본인만 업그라고? 아, 전문가시네, 저분.
ちょっとひどいよ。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もう嫌
전문가 등판?
だ。やだ。
<laughs> 오케이, 오케이.
何する の？
끝판 가보자.
やられた。痛い。ダメ。ダメ。そこ。
야, 이 캐릭터 어떻게 <clears throat> 캐릭터 어떻게 바꾸냐?
悔しいけど。
나 친구들로 바꾸고 싶어. 아, 친구들은 자동 공격이구나. 아, 깨달았어, 깨달았어. 아, 이러는 거네. 아, 완전 쉽네. 야, 야, 야. 오, 이게 돈만 주면 되잖아. 이러니까.
あ、やられちゃった。
아, 개꿀이다, 야. 죽어, 죽어, 죽어.
この借りは必ず。うにゃー。
으냐.
こんなの無理。痛い。うにゃー。やめてよ。
야, 이건 한번 두고 봐야겠는데, 컨텐츠가 그렇게 막
ダメですわ。ダメですわ。
획기적이진 않네.
もう立てない。
오케이. 야, 돈 줍는 것도 좀 자동으로 해주면 좋겠는데.
ちょっと。こら。
아, 이거 참. 나 헤어 좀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 얘들아. DPS, 소드 buy, DLC buy.
やられましたわ。やめろ。
답이 없다. 아, 젠장.
まさかこんなことで、こんなところで。
뭐 없네. 아이, 뭐
痛いにゃ。
가만히 켜두고만 있어도 이거 다 되잖아.
そんなの無理。頑張ったのに。
어우, 피 깎이는 거 봐, 얘들아.
バカ。どうしてですの？もうダメ。
와우. 잘 벌린다. 야, 재밌다. 갑자기.
どい。
아, 이거지, 이거지. 다 죽어라.
なんでこうなっちゃうの？にゃお。おにゃ
뭐냐.
やだち。痛い。
크, 오졌다.
にゃお。
별 재미는 없다, 야.
ちょっ
All damage 10%.
と。もう許してにゃ。やられた。
이건 좀,
やだち。本気になってきちゃった。どうしてですの？
이건 DLC구나.
にゃお。もうダメ。ダメち。
<laughs>
やだち。
그래, 이거 미연시가 아닌 것 같아. 아, 조금 실망스럽네요, 여러분.
悔しいけど。
다음에 좀 더 좋은 미연시로, 진짜 미연시로 다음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laughs> 어드벤처 캐피탈리스트 한 게 낫다. 자, 이 게임의 문제가 뭐냐? 일단 이 새끼들 외모가 다 똑같아. 계속 돌려서 나오잖아. 그냥 머리 색깔만 바꿔놔. 머리 스타일하고. 의상 똑같아요. 잘 봐요. 이거 나왔던 애지? 의상 방금 나왔던 애지. 지금 얼굴 똑같은 거야.
もうダメ。
뭐 애니니까 그래. 애니는 다 얼굴이 똑같지.
やられた。
아, 이 새끼들 그냥 머리 색깔하고 눈 모양 살짝 바꿔서 똑같아. 다 똑같아 그냥. 비켓 얘도 분명히 그냥 일반 몹으로 나왔던 애거든.
許してにゃ。
옷 잘 보세요. 오늘 이게 다양성이 없어. 다양성. 봐봐 봐봐. 똑같은 애들만 나오지.
ちょっと
안 돼 이거.
バカ。もうダメ。
자, 그러면 이 게임의 평가는
もうダメ。
C.
やだち。
게임의 평가는 C. 참신했으나 내용물이 별로 그다지 좋지 않았다.